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캠프 코리아에서 우리 성경학교를 위한 귀한 콘텐츠를 더 만들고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분식집 예수님이라는 이 컨셉을 가지고 특별히 예배에 대해서 우리 어린 아이들과 또 자녀들에게 나누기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어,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너무 먼 존재나 이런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우리 분식집에 우리 떡볶이집 아저씨처럼 또 아줌마처럼 굉장히 친근하고 또 맛있는 것들을 줄 수 있는 정말 가깝고도 정말 귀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임을 깨닫게 하는 귀한 컨텐츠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죠. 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느냐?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물오물 이렇게 떡볶이를 먹으면서 행복을 느끼는 것과 같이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때 그 안에 참 행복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예배 자리로 우리와 또 우리의 어린 세대들을 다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참 많은 예배가 있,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른 예배 대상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성경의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세상에 뭐 다른 종교도 예배하고 또 무신론자들도 자기 자신이나 세상의 가치를 이렇게 섬기고 예배할 수 있는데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택하고 부르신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이끌어가기를 원합니다. 예배할 때 아주 중요한 요소를 성경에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영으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우선 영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배를 드릴 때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도 예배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어린 아이들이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인도해야 될 것입니다. 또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영은 장소에 구애됨이 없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주일날 어, 주일학교 예배에서만 뭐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가정과 또 학교에서 또 삶의 자리자리마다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안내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령으로 예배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차원에서, 세상의 차원에서 어떤 종교적 열심으로 예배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성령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그 성령님을 체험하고 성령님을 그들의 삶 속에 고백하고 또 성령의 인도함 따라서 사는 삶, 이것이 참된 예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영과 함께 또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드리죠. 여러분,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진짜 예배는 예수님을 만나야 가능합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그것이 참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우리 성경학교에 참여하게 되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모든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감격 가운데 자신의 고백 가운데 주님이 정말 나의 힘이시고 능력이시고 생명이심을 스스로 개인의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 그 예배가 참된 예배이고요. 그리고 특별히 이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또 진리죠. 그래서 세상의 양식, 지식 이렇게 먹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그 말씀을 날마다 먹고 또 그 말씀으로 정말 그 영혼들이 자라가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고 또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 전체를 보면 영과 진리, 성령과 말씀의 이 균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 또 모든 교육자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아이들까지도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우리가 예배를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예배는 자신을 드리는 것이죠. 나의 모든 삶을 주 앞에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이번에 캠프 코리아는 정말 그동안 문화사역을 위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무릎으로 기도하고 애써왔는데요. 이번에 성경학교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고 있는 분식집 예수님, 이 컨텐츠를 통해서 한국교회의 새로운 그 예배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아름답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새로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사랑하고 축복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을 예배자가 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